우메코? 우메코. 메코야 가자.
예.
이거 일회용 아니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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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응, 응, 야이씨, 응, 응. 졸라, 야, 개 아파. 야, 철검, 수리검이랑 또 나눠져 있나? 아, 그러네. 또 나눠져 있네. 응, 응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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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검을 사고. 야, 겨우 9분밖에 안 지났어. 예? 이러면 영상 분량이 안 나오는데? 초반부터 2분 30초 만에 이거 사주고. 프리키트가 얼마나 좋은지 보여주지. 졸라 아픈데? 이건 좀 에반데? 야, 너는 응, 컷? 와, 개좋네 이거. 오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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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컷? 졸라 아픈데? 아니, 뭐 순간이동을 해 얘는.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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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응, 우와. 야, 다이아 표창도 이렇게 센데 에메랄드 표창이 얼마나 세겠어. 거의 없기 때문에. 오씨, 오, 오. 안녕. 내가 왔어. 아프지? 따끔하지? 그치? 따끔하지? 내가? 개사기라니까 이거? 오냐? 설마? 오지마. 오지마 제발. 나 아직 준비 안 됐거든? 잘 가. 응, 컷! 오우, 나라. 오케이, 좋았어. 나도 이거 사고. 띠우. 붕. 띠. 붕. <laughs> 얘 어디 갔냐? 왜 거기 있냐?
어딨어, 나와. 저 있구나. 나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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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아니야? 응, 아니야? 응, 아니야? 응, 아니야? 어디 갔어, 또? 어이, 아래 있구나. 어이구. 어이구. 안녕. 어이구. 야, 이거 괜찮다. 확실히 괜찮다니까? 개꿀이야. Nice.
GG.